안녕하세요, 아리안느입니다. 얼티밋 밸비가 공개되었습니다. 그리고 루나가 입을 swimsuit도 공개가 되었고요. 반쪽밖에 안 보이는데 반대편도 상상이 되죠. 오늘 영상은 정말 짧게 올릴 거고요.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밸비라서 얼티밋 밸비 좀 자세하게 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퍼디엑스에서 나왔던 소식들이었고요. 정말 이제 오 일밖에 안 남은 상황이라서 어떤 식으로 마케팅할지도 좀 궁금하네요. 감사합니다.